세 번째 주제 발표는 탄소 중립을 통한 친환경 산업단지 발전 방안이라는 주제로 국토연구원 이정찬 부연구위원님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국토연구원 이정찬입니다. 어, 제 발표 시간이
네, 마이크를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이크를 마스크 가까이 대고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국토연구원 이정찬입니다. 어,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아마 세 시 십오 분까지여서 최대한 어, 요점 위주로 하고 또 질문 시간도 있어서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뭐 산업단지인도 아니고 산업단지가 제 연구 테마도 아니고 사실 저는 스마트시티 하다가 이제 그린 뉴딜 관련된 이제 정책을 이제 해왔었는데 아무래도 지금 화두가 화두다 보니까 어, 이렇게 어, 발표를 하게 돼서 <laughs> 좀 어, 영광스럽기도 하고 또 그렇기도 하고요. 어쨌든 산업단지라는 것도 어쨌든 이제 공간이기 때문에 이 국토 공간 또는 도시 공간을 마찬가지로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국토 공간 또는 공간적인 관점에서 어떻게 산업단지에 어, 적용시킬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어, 제 의견을 섞어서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탄소 중립을 통한 친환경 산업단지 발전 방안인데요. 어, 탄소 중립이라는 어, 이게 그 글로벌 화두에 대해서 이게 과연 가능할 건가에 대해서 굉장히 의문점이 많습니다. 어, 사실 어, 굉장히 힘들 거라는 어, 의견이 대다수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가야 할 길이고 어, 어차피 가야 할 길이면 빨리 가는 게 낫다라는 게, 빨리 가보자라는 게 이번 정부의 기조입니다. 따라서 뭐 정권이 내년 대선이지만 바꾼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이미 글로벌 메가 트렌드이고 신기후 체제입니다. 경제 질서와 무역 질서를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세계가 같이 이렇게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어, 먼저 선제적으로 이 메가 트렌드에 대응을 하는 것들이 나중에 어, 국가 내, 국, 그 한국 내의 어떤 규제라든가 글로벌 규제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데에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앞에 친환경 산업단지라고 되어 있지만 어, 이 탄소 중립이라는 게 결국 환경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측면, 사회적인 측면에 대해서도 전부 다 이제 경쟁력이 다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으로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 다 아시다시피 지금 뭐 환경, 이제 신기후 체제가 있고요. 그다음에 경제, 이제 일자리 위기, 그다음에 사회 이제 불평등 위기, 이 세 가지가 지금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모든 국가들이 해결해야 될 그런 이제 국가 정책 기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전과 다르게 경제, 아니, 그러니까 환경, 경제와 다르게 이제 사회적인 불평등 위기, 즉 경제적인 위기와 일자리 위기에 있어서 어, 아무래도 이제 낮은 계층, 어, 경제적으로 저소득층이 이런 겨-, 경제 위기와 일자리 위기에 훨씬 더 많은 환경 위기에 많은, 어, 피해를 받는다. 지금 코로나 시대도 마찬가지죠. 사실 고소득층보다는 저소득층이 조금 더 이제 일자리를, 어, 쉽게 잃고 또 많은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그리고 기후 이런, 어, 뭐 홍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아무래도, 어, 이제 잘 사는 동네보다는 약간 취약한 동네 사람들이 더 이제 피해를 많이 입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에서도 과연 이런 거를 어떻게 불평등기를 해서 사회적인 통합을 이뤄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이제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 예전에는 이제 지속 가능성이라고 하면 환경 경제였다면 지금은 이제 사회적인 통합, 어, 고소득층과 저소득층, 뭐 지역 간의 통합, 그 다음에 뭐 연령 간의 통합, 이런 통합이, 어, 국가와 경, 그 지역을 안정적으로 이끌어 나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팩터로 이제 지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그린 뉴딜이, 어, 보시다시피 이제 부상이 되어 있습니다. 어, 잘 아시다시피 이제 그린 뉴딜은, 어, 이제 경제 정책인데요. 어, 그 앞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린, 그린 이제 앞에 나왔듯이 뉴딜이라는 거는 이제 국가 경제 정책인데, 어, 그린 뉴딜은 어, 앞서 말씀드렸던 환경적인 측면, 이제 경제적인 위기, 이런 사회적인 위기를 동시에 해결하는 가장 강력한 지속 가능성 수단으로 꼽히기 때문에 어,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즉, 어, 그 녹색 환경 분야에 대한 국가 재정을 투입을 함으로써 이제 기후 변화에도 대응하고 또 일자리, 좋은 녹색 일자리를 창출하는 동시에 이제 기후 위기와, 어, 일자리 위기에 취약한 이런 저소득층의 어떤 그런 것들을 이제 구제를 함으로써 어, 환경, 경제, 사회적인 부분에서 모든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그런 지속 가능성 수단으로 뽑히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이제 코비드 이제 사태를 겪으면서 국가가 무언가의 이제 대규모 재정을 통해서 이 위기를 타개해야 되는데 이러한 측면도 좀 엮여져 있는 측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국판 그린 뉴딜이 작년 칠월에 이제 발효가 됐고요. 어, 보시다시피 어, 그 주요, 어, 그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이제 또 일곱 번째로 이제 스마트 그린 산단이 이제 뽑혀서 지금 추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울러 이제 지역 균형 뉴딜이 이제 시월에 발효가 됐고요. 그래서 이제 그 그린 뉴딜 일 점 영 칠월부터 어 이제 쭉 지금 이제 탄소 중립까지 이어지는 이제 과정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불과 거의 육 개월도 안 돼서 이제 대통령이 이제 탄소 중립 이천오십 년까지 어 추진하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했고, 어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오월에 이제 피포제이를 이제 그 국제 기후 정상회의인데 이거 우리나라에서 했습니다. 이때 어 사실 어 그 이 기후 정상회의에 이제 그 의정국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덴마크가 우리나라가 지금 온실가스 감축이 이십, 이천십칠 년 대비 이십사 점 사 퍼센트 감축인데 이걸 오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으면 좋겠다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굉장히 지금도 이미 높은 수치이고 온실가스가 계속 증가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씨오피 이십육이라고 어, 이제 그 당사국 총회가 있는데요. 그 유엔에프씨씨의 기후변화 협약에 가입된 이제 그 나라들끼리 하는 매년 하는 총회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어렵고 이제 그 씨오피 이십육 차, 그러니까 올해 십일월에 이제 글래스고 맨 밑에 이제 적혀 있는데 여기에 어, 상향을 하겠다라고 지금 선언한 바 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탄소 중립 추진 전략과 탄소 중립법이 이제 국가가 통과됐습니다. 이 중간 다리로 어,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이천십칠 년 대비 이십사 점 사 퍼센트였는데 이천십팔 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이상 상향하는 법안이 이제 통과가 됐습니다. 결국은 올해 연말에는 이제 씨오피 이십육에 어, 국가적으로 이제 그 감축 목표를 높이는 거를 이제 발표를 할 것 같고, 그래서 앞으로 어, 이 탄소 중립에 대한 화두는 더 이제 화두와 직접적 이제 규제가 강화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어, 노란색이 지금 이천십칠 년 대비 이십사 점 사 퍼센트 감축, 기존의 이제 엔디씨 목표고요. 밑에 파란색이 실제로 씨오피 이십육에서 이제 상향됐을 때 삼십오 퍼센트 감축량입니다. 이천십팔 년 대비 거의 뭐 이십 년 전 수준, 지금 이십오 년 전 수준까지, 어, 십 년 내에, 아니, 이천이십일 년 거의 팔, 칠, 팔 년 내에 이제 감축을 시켜야 될 실제 목표이고요. 그래서 굉장히 뭐 산업, 특히 뭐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는 그런 이제 산업단지, 산업계, 에너지계 쪽에서도 어떤 실질적인 규제가 가해질, 가해, 가해, 가해질 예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특히 그래서 산업단지 같은 경우에는 국가 온실가스 배출량의 거의 절반 가까이를 이제 배출하고 있고 산업부부의 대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울러 또 국가 지디피의 절반, 국가 수출의 육십 퍼센트 이상, 또 거의 이백만, 삼백만의, 어, 제조업 인구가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 경제, 사회적인 측면에서도 매우 중요한 영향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이게 경영 리스크로 작용된다는 점이 이제 굉장히 큰 부분인데요. 어, 이제 아시겠지만 기존에 이제 뭐 좋은 정책을 해서 이제 좋게 좋게 포장해서 끝나는 걸로 이제 끝날 수가 있었다면 지금은 이게 실제 돈으로 연결되는 부분으로 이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비용적인 위비, 그래서 전기요금과 연료비 상승에 대한 논의가 실제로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다음에 탄소세 신설, 탄소 국경세 도입, 얼마 전에 이유에서 이제 도입을 했는데요. 다행히 직접 배출에 대해서만, 어, 도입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이유에 수출하는 것 중에 직접 배출하는 거는 철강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만약에 간접 배출, 전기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도 적용이 된다고 하면 굉장히 큰 문제가 될 것 같고요. 환경 부담금, 온실가스 배출권 규제 강화, 자본위기, 이에스 투자 펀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벤처 투자하는 것도 지금 이에스지 잘 아시겠지만 탄소 중립, 포용성, government, 이해관계자 자본주의 이런 거를 잘 지키는 어, 스타트업한테만 이제 투자를 하겠다라는 게 지금 어, 분위기, 경제계 이제 분위기입니다. 판매 위기도 그렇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게 어, 기존의 탄소 중립이 국가나 어떤 사회, 이제 인류에 대한 공헌 차원의 그런 추, 뭐 씨에스알 차원에서였다면은 지금 실제 기업이 어, 이제 돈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생존에 이제 직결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기존 산단 정책 사업을 보면 예전에 Eco Industrial Park, 뭐 이아이피라든가 뭐 지금 클린 팩토리, 뭐 청정 산단 많은 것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안 했던 건 아니고요. 많은 어, 것들을 해왔고 성과를 내고 있고, 이거는 앞에 두 발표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 전혀 기존에 했던 거를 잘 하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탄소중립 친환경 산업단지 발전 방안으로 이제 공간 측면에서 보면 어, 일단 어, 이거는 실제 저희가 이제 국토부에서 이제 어, 탄소 중립 로드맵을 지금 추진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국토부에서는 이런 식으로 지금 접근을 할 예정입니다. 올 연말이나 내년 초에 이제 발표될 예정인데요. 이제 점 단위, 그다음에 선 단위, 이제 면 단위로 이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축으로 해서 뭐, 뭐 마을, 그다음에 뭐 커뮤니티, 뭐 도시, 국가 이렇게 한 축이 더 나와 있는데, 이거 이제 산업단지라는 공간 측에서 보면 이제 점 단위를 이제 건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건물 이제 배출원과 이제 흡수원으로 나눠보면 어, 건물에서는 이제 제로에너지 빌딩이라든가 공장, 산업단지에는 에는 이제 뭐 공장뿐만 아니라 뭐 정주시설이라든가 여러 가지 기반 시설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의 에너지 효율화를 높이는 부분, 그다음에 에너지 관리 시스템 이엠에스 부분이 있고요. 어, 빌딩이면 뱀스 또는 뭐 공장이면 펨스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특히 이제 수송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상용차, 특히 이제 중장비 지게차, 포크리프트가 어, 굉장히 탄소 배출이 높은 어, 수송수단 중에 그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그 수소 연료전지에도 이제 중장비에 들어갈 때 이제 지게차 부분에 많이 들어가는데, 이런 부분들도 이제 친환경적으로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흡수원 부분은 이제 옥상 녹화라든가 쿨 루프, 그다음에 주차 면에 대해서 이제 투수성 포장하는 부분이 있고, 선단위는 이런 건물들 개별적으로 접근했다면 이걸 서로 연결해서 이제 microgrid, smart grid 이제 많이 하는 부분이고요. 또 흡수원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공원 부분, 그 다음에 이런 그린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이제 하천 네트워크, 뭐 블루 네트워크 이런 부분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면 단위에서는 이제 커뮤니티 또는 industrial complex 부분에서의 에너지 관리 시스템, 뭐 그다음에 분산형 전원에 이제 강화를 해서 실제 실현하는 단계까지, 이 부분은 단지가 어렵다고 하면 배후 도시나 지역과의 연계를 통해서 통합발전소라든지 통합형 분산 전원으로 지역과의 어떤 연계 또는 협력을 강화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넘어갔고요. 그래서 같은 얘기입니다. 점, 면 단위로 이제 확장하고 상호 연계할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이거 제로에너지 빌딩 기술입니다. 이제 이런 빌딩 기술들이 있고 패시브, 액티브, 이제 관리. 결국은 이제 패시브, 액티브는 잘 되고 있는데 관리 부분이 실질적으로 투입을 하고 있지만 잘 되고 있지 않는 부분입니다. 뭐 케이티 맥 같은 것도 있고요. 있긴 한데 실제로 아직 어, 적용하고 있지만 어, 실효성은 없는 부분, 이번 부분 좀 강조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이제 제로에너지 뭐 커뮤니티 컴플렉스 부분에서는 이제 공간을 활용한 부분, 예를 들어서 건물뿐만 아니라 그 공간에 어, 뭐 태양광 패널이라든가 뭐 흡수원들, 그 다음에 공간 차원에서의 smart grid나 어, 그런 이엠에스 부분들을 적용하는 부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실제 이제 점 단위에서 보면 어, 제로에너지 빌딩을 지금 인증, 인증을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에너지 자립을 실제 여기 맨 위에 보면 제로 에너, J 에너지 빌딩 일 등급이 있습니다. 일 등급은 백 퍼센트 이상을 자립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미 백이십일 점 육 퍼센트, 백오십팔 점 사 퍼센트 실제 자기가 필요한 에너지 소요량 이외를 넘어서 플러스 에너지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플러스 에너지 부분을 실제로, 어, 자립을 못하는 기존의, 어, 인근의 공장이라든가 건물에 연계를 해서 나눠준다고 하면 어, 실제, 어, 공간 단위에서는 에너지 자립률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게 이제 핵심이고요. 어, 어, 지금 공장 부분에서는 이제 제로에너지 팩토리에서 힘펠 제삼 공장이 어, 제로에너지 오 등급 이십 퍼센트 자립률을 실현한 바 있습니다. 뭐 이미 많이 알고 계실 테니까 자료로 가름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섬 면 단위는 사실 microgrid, smart grid 구축을 통해서 이제 공간 단위 에너지 자립과 이제 탄소 중립을 할 필요가 있고요. 어, 실제 울산 테크노 산단이나 낙수 혁신 산단에서 이제 한전이 open microgrid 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 이거를 이제 좀 더 확산시킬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분산형 전원, 그 산단뿐만 아니라 어, 실제 온실가스 감축 목표가 지역별로 할당이 된다고 하면 그 지역에서의 이제 탄소 중립이 필요한데 이때 배후의 도시와 지역과의 어떤 그런, 어, 각 개별적으로 이제 발전하는 재생 에너지를 aggregation해서 같이 대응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제 엠알비 체계를 이제 구축하는 부분입니다. 어, M은 이제 measure하는 거고 측정하는 거고, R은 이제 보고하도록 하는 거고, 검증은 실제 이게 맞는지 검증을 해서 정확한, 어, 지금 감축 현황이라든가 사업의 현황을 모니터링하는 체계입니다. 이런 거를 구축을 해서, 어, 구축해 나갈 필요가 있고요. 물론 온실가스를 지금 측정하는 데에는 굉장히 많은 추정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만은 그래도 이러한 어떤 그런 프로토콜을 구축해놔서 고도화시키는 방안 이런 걸 마련해놨을 때 갑자기 이제 규제에 맞닥뜨리기 전에 이러한 어떤 어, measure하고 reporting하고 verification에서는 이런 절차를 마련해서 계속해서 이제 강화하는 그러한 실천 체계를 구축하는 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